네, 안녕하세요. 구운닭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번 소라빵, 초코소라빵 파리바게뜨에 파는 거 뚜레쥬르인가? 뚜레쥬르인가? 하여튼 초코소라빵 본체를 만들기인데요. 일 부입니다. 어, 오늘은 안에 초코 그거 채워주진 않을 거고 그 소라 모양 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이 부에서 파스텔 칠하고 초코 크림 넣을 것입니다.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부에 피, 일 부에 필요한 것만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쓰는 것 같긴 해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황토색 물감, <clears throat> 그리고 단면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음. 오늘은 되게 간단한 강좌라 <coughs> 그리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아주 쉬운 소라빵이에요. 이 정도면 될까요? 안 되려나? 혹시 모르니까 이 정도. 제가 초코 되게 좋아하는데 아, 초코 소라빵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요. 안에 초코크림 들어있는 건데 굉장히 맛있습니다. 드셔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여기 다시 넣어주시고, 어, 점토 이거 이아코 화이트 칠천 원인가 팔천 원, 칠천 원이었나? 육천 원? 하여튼 주고 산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염색을 시켜주실 건데 황토색으로 시켜주실 거예요. 아, 많이 짜주시지 않으시면 좋겠어요. 어, 파스텔로 이 부에서 채색을 또 해줄 것이기 때문에 색깔을 그리 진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오히려 연하게 하는 게 나중에 이 부 때 파스텔로 채색할 때 편하실 수도 있어요. 저는 요 정도 색깔 하는 중이에요. 아, 요렇게 염색시켜줬어요.
이거는 굳으면 되게 딱딱해져요. 이거를 늘려주실 거예요. 동글동글 한 다음에 손으로 비벼서 늘려주시면 편하게 늘리실 수 있어요. 바닥에다 대고 하시면 바닥에 뭐, 음, 필요 없는 가루 같은 게 있으면 다 달라붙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셔야 되고 먼지도 다 붙을 수도 있어요. 원하시는 음, 두께가 될 때까지 밀어주세요. 지금 이거 좀 꼬불꼬불해서 계속 늘리는 중이에요. 아, 대충 늘려야겠다. 잠시만요. 네, 다 늘려줬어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끝부분이 될 거예요. 동그랗게 말아주실 건데 소라 모양으로 일단 일 층 붙여주시고, 왜 이렇게 크기가 크게 나올 것 같지? 대충 모양 잡아주실 거예요, 이번에는. 똥 같아. 잠시만요. 문제가 발생했어요. 조금 더 늘려줄게요. 그리고 혹시 이게 만약에 남으면 저는 이거 남은 거 가지고는 하나 더 만들고, 그리고 크로와상 하나 만들 거예요. 모양이 별로 이쁘진 않네요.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
육. 너무 긴 것 같다. 모양 잡기가 어려워요. 네, 하여튼 요렇게 잡아줬어요. 헐, 구멍이 없어졌다. 도트봉 긴급 투입. 구멍이 없으시면 안 돼요. 이게 구멍이 포인트예요. 초코가 보일 정도로만 뚫어주시면 돼요. 음, 요렇게. 얘는 이렇게 만들어주었고요. 이거 남은 거로는 따로 또 크로아상 강좌 하나 더 올리거나 아니면 그냥 개인적으로 만들도록 할게요. 네, 이상 이거 분체에 뭐지? 초코소라빵 만들기 일 부였고요. 이 부에서 만나요. 안녕.